자, 한 번 더 양손 안 놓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손을 들어가서 목으로 보내주고, 자, 들어요. 일 번 발, 일 번 발, 일 번 발. 자, 여기서 삼 번 발 들어와서 앞에서 두 번 돌리죠. 두 번, 다시, 다시 손 안 놓고, 손 안 놓고, 다시 여기서 손을 안 놓고 하고 있습니다. 다시 들어, 또 들어, 다시 어깨, 또 어깨, 다시 삼 번 발, 삼 번 발, 또 가운데 들어와, 이소리야, 다시 이소리야. 이번에는 오 번 발, 양손 꼬기, 다시 양손 꼬기 한 번 더, 한 번 더 손을 안 떨어뜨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돌아주세요. 돌아주세요. 다시 한 번 더 건너가고 가운데 와서 돌아주고, 이번에 받아치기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이번에 카트, 카트 한 번, 두 번, 세 번, 카트. 이렇게. 이번에 삼 번 발 오십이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오십이. 마무리 사 단계. 한 번 돌기, 건너가고 건너가서 돌아주고 건너가고 건너가서 건너가서 건너가고, 마지막 사 단계.
가서 감아주고 다시 한번 가서 여기서 남자 돌기 다시 한번 더 돌아서 그대로 돌아주고 여기까지. 자, 마지막 여자 세 번 감기. 여자 세 번 감기. 한 번, 두 번, 세 번 감아 풀어주고 여기서 한번 쉬어줘도 되고 사박자 쉬고 네, 닭꼬치 닭꼬치 한 번, 두 번, 닭꼬치 이번엔 두 번씩. 이번에는 뒤에서 뒤에서 닭꼬치 한 번 더, 뒤에서 닭꼬치. 자, 이번엔 역회전 닭꼬치, 역회전 닭꼬치. 다시 한 번 역회전 닭꼬치. 그래서 마무리는 사박자, 사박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거 빼먹었네요. 여기서 사박 사박 그 건너가서 건너가고 건너가서 돌려, 건너가고 건너와서 어깨 어깨 건너가 건너가서 건너가 발 건너가고 건너가서 건너가서 이소영 이소영 이소영. 그래서 여기까지. 그래서 양손을 여기까지 한 번도 안 놓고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터 네, 손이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한 번도 안 떨어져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안 바꿔 잡는 거예요. 자, 일 번 발. 손이 한 번도 안 떨어지게요. 일 번 발, 일 번 발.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어, 삼 번 발. 그래서 양손 꼬기 이렇게 감아주고, 양손 꼬기 더블로 자, 삼 번 발. 그 기초발을 알면 좋아요. 삼 번 발. 다시 한번 양손 꼬기. 칠 번 발. 칠 번 발. 양손 꼬기. 이렇게. 이번에는 받아치기. 받아치기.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받아치기. 자, 이번에는 여기서 카트. 카트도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이번에는 삼 번 발로 와서 모시기. 여성을 모신다. 좁은 데서 치기 참 좋아요. 사람 많으면 요만큼만 가면 돼요. 운동장에 사람 많으면 요만큼만. 사람이 없으면 좀 길게 가. 사람이 없으면 좀 길게 가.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있다. 자, 마무리 일자 돌기. 자, 여기서부터 건너가서 여기서 일자 돌기. 자, 이거는 오십견에 좋아요. 남자, 여자 나이 드신 오십 대 이후는 오십견이 많거든요. 오십 대 이후가 생기는 병이라 해서 오십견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건너가요. 남자도 좋아요. 남자도 이렇게 어깨에 석회 끼는 거 예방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남성분이 걸려가서 여기서부터 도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건너가. 건너가. 자, 이번에는 이렇게 머리에 씌워서 꺾는 발. 등 뒤로 건너가서 이번에는 양손 꼬기. 그래서 뒤로 빠져. 자, 그대로 방향 따라서 돌아. 다시 한 번 더 뭉쳐 돌아서 다시 한 번. 이렇게. 다시 한 번. 그래서 이번에는 등 뒤로 건너가서 여성 세 번 감기. 지금부터 여성 한 번, 두 번. 세 번째는 앞으로 가면 사람 부딪히니까 뒤로 오면서 가면 좋아요. 세 번 감기. 앞으로. 자, 이번에는 닭꼬치. 이렇게 꼬치 말듯이. 닭꼬치 아시죠? 또르륵 말리죠? 닭꼬치. 그래서 이런 것도 한 세 번. 닭꼬치 이제 한쪽으로 말면 고기가 안 익어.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줘야 돼. 그래서 이번에는 뒤에서 가는 거야. 닭꼬치. 여자들이 익혀, 익혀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뒤에서. 닭꼬치 뒤에서 이렇게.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이제 뒤집어서. 그래서 이번에는 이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옆으로. 닭꼬치 쓰리. 닭꼬치 쓰리. 말아가지고. 이렇게.
자, 이제 여기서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칠 번 발, 칠 번 발, 칠 번 발, 자, 일 번 발, 다시 또 칠 번 발, 칠 번 발, 칠 번 발, 일 번 발, 다시 칠 번 발, 칠 번 발, 칠 번 발, 일 번 발, 칠 번 발, 칠 번 발, 칠 번 발. 그래서 마무리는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까지 손을 한 번도 안 놨어. 계속 양손 잡고, 어, 하는 거야. 근데 뭐 하나 빼먹었네. 하고 나니까. 그럼 뭐 할 수 없고. 아, 나중에 붙여도 돼. 나중에. 그래서 이렇게 양손 기술 한번 막간 이용해서 한 번도 안 놓고 해봤어요. 자, 시간 내서 와서 배우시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